안녕하십니까. 정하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쓴 시조 4편을 낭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잔치, 정하선. 찔레꽃 유자꽃 분주한 날 봄마당. 치자꽃 향기 한차 온 고을 나누어준다. 장끼도 목을 다듬어 빛깔 곱게 창을 한다. 필름. 현상된 필름을 돌려본다. 거꾸로. 천연색 하나 없고 모두가 흑백이다. 그래도 또 찍고 싶다. 남은 필름 색칠에. 봄밤. 동짓달 얼음밤 길고 긴 줄 알지만 꽃 피어 향기로운 봄밤이 이리 길 줄. 두고 간 그리움 하나 베갯잇 고이 젖어. 심장에 피운 꽃. 열매의 계단에 꽃을 피운 참깨꽃. 열매의 머리 위에 꽃 피운 오이호박. 열매 속 깊은 심장에 꽃을 피운 무화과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이 시조는 제 시조집 숄을 두른 여인에 실려있는 시조입니다. 감사합니다.